옛날 어느 마을에 시력이 아주 나쁜 할머니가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이 할머니는 70평생 수도 없이 남의 아기를 받아주었다고 늘 자랑하고 다녔다.
내가 지금까지 받은 아기가 적어도 수천 명은 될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짓궂은 동네 남자들이 모여 이 할머니를 놀려 주기로 작정했다.
우리 심심한데 산파 할멈이나 좀 놀려줄까?
그렇게 해서 어느 날 밤 남자 하나가 발가벗고 이불 속에 들어가 눕게 하였고 다른 하나는 노파의 집으로 달려갔다. 그리고는 지금 산모가 아이를 낳고 있으니 급히 와달라고 부탁하였다.
할멈, 할멈! 지금 우리 집사람이 아이를 낳으려고 하니 어서 빨리 와주셔야겠소.
뭐라고? 아이가 나온다고?
평소 남의 아이 받는 것을 낙으로 삼던 할머니는 만사를 제쳐놓고 즉시 남자를 따라 나섰다. 방문을 열어젖들이니 과연 희미한 등잔불 아래 한 사람이 누워 있었고 입으로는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듯 연방 신음을 흘리고 있었다.
아이쿠 배야. 아이쿠 배야.
조금만 참아.
노파는 즉시 임무에 착수했다. 한 손을 이불 밑에 넣고서 조심스레 더듬어 보았다. 그런데 이내 물컹 하고 잡히는 이상한 물체가 느껴졌다. 순간 노파의 얼굴에 무언가 뜨거운 기운이 확 느껴졌다. 수도 없이 남의 아기를 받아주었지만 이런 일은 처음이었다. 하지만 놀란 가슴을 내색할 수는 없는 일. 노파는 갑자기 허둥지둥 손을 빼면서 이렇게 소리치는 것이었다.
빨리 길저고리랑 물 대펴와. 벌써 한쪽 팔 나왔어.